사실 제가 처음 옷을 런칭할 때 계획은 음, 이만 원 중반 아래로 가격을 형성하고 싶었어요. 이만 뭐 삼천 원, 뭐 이만 이천 원. 여러분들 헬스메이트 티가 왔거든요. 그래서 일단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거는 그걸 하고 있어요. 상세 페이지. 여러분들이 이제 구매를 하실 때 상세 페이지를 보실 거 아니에요. 근데 거기에 들어갈 뭐 제품 사진이라던가 상세 컷이라던가 제품 이런 원단 특성 같은 거, 음, 그리고 무엇보다 모델이 필요하니까 접니다. 일단은 다음 장소로 이동해가지고 옷이 나왔으니까 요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단 제가 운동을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. 이게 원래 고려한 사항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운동복은 지금처럼 수축하고 이렇게 신장하는 과정이 계속적으로 있기 때문에 원단은 무조건 짱짱하게, 그리고 이 팔도 너무 짧지 않게 좀 더는 넉넉하게 뺐습니다. 운동을 하게 되면 이런 동작을 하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라가잖아요, 이 팔 소매 부분이. 그래서 이번 제품은 좀 사복으로도 부담 없이 입으실 수 있도록 뭐 데일리성, 뭐 스포티함 이 두 가지를 좀 갖춰서 설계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 근데 이 부분도 취향 차이인 부분인지라서 어, 만약 나중에 이제 완전 머슬 머슬 그런 반팔 빡 이런 느낌의 헬스메이트 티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어 제가 추후 의견을 종합해서 내보겠습니다. 우선 이거는 소량으로 한정 제작한 상품이라는 거. 자, 이렇게 왔습니다. 우선 이게 백 벌은 아, 이게 지금 백 벌은 아니고 이게 집에 또 있어요. 근데 지금 여러분이 주문하시면은 네, 이런 식으로 제 헬스메이트 옷과 헬스메이트 옷과 이 카드 엽서, 이 카드 엽서를 제가 넣어드렸습니다. 이 카드 엽서를 보시면은 살짝 티엠아이긴 한데, 티엠아이긴 한데 그 이런 식으로 제가 손편지를 넣어드렸거든요. 무슨 말을 쓸까, 제 감정이 전달될까, 어떻게 해야 제 감정이 전달될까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적어봤습니다. 뭐 여기는 제 채널이고, 뭐 제, 그리고 제가 만들었던 그냥 제가 생각했던 부분들을 적어나가는 하나의 일기장이기도 해서 진짜 다 그냥 허심탄회하게 말씀드리면은, 사실 제가 처음 옷을 런칭할 때 계획은 음, 이만 원 중반 아래로 가격을 형성하고 싶었어요. 이만 뭐 삼천 원, 뭐 이만 이천 원 더 되면은 개인적으로. 왜냐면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구매할 때 가격, 그러니까 당연히 퀄리티도 퀄리티지만 먼저 보는 건 가격이잖아요. 첫 번째 영상에서 저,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다시피 그만한 가격을 가지고 제가 미팅을 하러 갔습니다. 근데 미팅 업체에서 얘기를 하는 게 음, 가격을 올리면 퀄리티가 좋아지는 건 맞는데 가격을 내리면은 당연히 퀄리티가 떨어진다는 건 이건 당연한 거잖아요. 그래서 생각을 했죠.
제가 지금 이렇게 옷 사업을 시작하는 게, 옷 판매를 시작하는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재구매하는 사람들이 많았으면 좋겠다. 그러니까 백, 백 명한테 백 번 돌리는 것보단 어, 저는 진짜 거짓말 치는 게 아니라 한 명의 사람이 제 제품을 또 이용해주고 혹은 이 너무 좋았던 만족감으로 주변 사람들한테 이렇게 입소문 내주는 형식의 사업 방식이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결론은 본질이 좋아야 될 거 아니에요. 상품이 좋아야 되고 뭐 서비스가 좋아야 되고 그게 결론이니까. 근데 제가 그렇게 본질을 높이다 보니까 처음에 제가 세웠던 그런 좀 금액적인 부분을 포기를 하는 게 맞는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진짜로 저도 여러분이랑 똑같은 감정에서 출발했어요. 그렇다고 또 너무 원단을 과투자해가지고 이렇게 금액을 막 올리는 건 당연히 아니, 그렇게는 아니, 아닐 텐데, 지금 요 금액이 제가 생각하는 지금 일 차적인 가격은 삼만 천오백 원입니다. 택배비는 별도로 진행을 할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삼만 천오백 원. 과하게 잡은 가격대는 절대 아니고요. 여러분들이 좀 만족감 있게 입으실 수 있을 만한 그런 원단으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. 어쨌든 그래서 한 팔월 오일 어, 그때부터 판매를 시작할 거예요. 현재 제 생각에는. 그래서 팔월, 팔월 오일에 판매가 시작된다라는 거. 어쨌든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 드리고 싶은 말은 필요하시면 사세요. 필요하시면. 저는 막 이렇게 해가지고 어, 저도 이제 여러분이랑 영상으로 소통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어서 하세요. 제 거 아니 이렇게까지는 하고 싶지 않습니다. 여러분이 필요하시면 사시는 거고 그렇지 않다면은 구매를 안 하시는 건데, 구매하신 분들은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. 원단이 되게 쫀쫀하거든요. 엄청 쫀쫀하고 그래서 아마 살짝 무겁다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. 원단이 되게 두, 두터워요. 다른 원단에 비해서 진짜 두터워요. 확실히 상세 페이지 가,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보통 옷들이 한 이백이십, 삼십, 오십이 라인 왔다 갔다 하거든요. 한 옷 그램, 그램 수가. 근데 제 옷은 삼백십 그램 정도가 되니까 그래서 사계절 입을 수 있지만 여름에 여러분들이 막 이, 이런 옷처럼 되게 뭐랄까 좀 하늘하늘 거리고 시원한 메쉬의 느낌은 아니, 아니지만은 원단이 좀 두꺼워서 어, 사계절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입기에도 어, 진짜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의 두께로 나왔습니다.